어제까지 우리가 보았던 이 말씀은 뭐냐면 어, 다윗이 어, 헤브론에 머물러서 남유다의 왕은 되었지만 어, 위에 있는 그 북이스라엘, 어, 베냐민을 비롯한 나머지 열한 지파를 아직 통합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난 요압과 이 아브넬 어, 간의 다툼과 또 살인, 그것이 오히려 이제 다윗에게는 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저해하는, 어, 막는 굉장히 큰 위기가 왔었고요. 그 위기 속에서 다윗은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진실성으로 돌파를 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런 마음을 보시고 어, 다윗을 도와주시게 되는 거죠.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은 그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아브넬이 죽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릴 만한 지도자와 또한 능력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사울과 그의 가족들입니다. 사울은 이미 죽었고, 그리고 그를 이어서 이제 왕이 된 이스보셋이라는 아들, 그리고 하나 더 남은 므비보셋이라는 아들, 이 둘만 이제 적통으로 남게 되는데요. 어, 아무리 다윗이 지금 힘이 강력하고 다윗이 굉장히 뭐 여러 가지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어, 이러한 사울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된 이스보셋이라는 왕이 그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는 이상은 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가 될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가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 어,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예, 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 하고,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어, 이스보셋이라는 이 사울의 아들, 예, 둘째 왕이 됐던 이 아들이 어, 이제 그의 특수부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 특수부대라는 것은 일종의 기동대라고 할 수도 있고 별동대라고도 할 수 있고, 그런데 그곳의 어, 수장이 바로 이 바아나라는 사람, 그리고 레갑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들은 이름을 봐서는 이스라엘의 본 지파에 소속된 것이 아니라 어, 외부로부터 들어온 이 이방인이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 이 사울을 죽이고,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죽이고 어, 그 나라를 완전히 문을 닫게 하는 역할을 하지요.
이들의 생각에는 이랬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그동안 사울의 이 가족을 위해서 봉사를 했는데 다윗이 저렇게 강해졌으니 곧 다윗의 나라가 이 전체의 나라가 됐을 때 우리는 죽임을 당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죽임을 당하기 전에 우리가 이스보셋을 죽이고 정공을 가르, 어, 우리가 세워서 우리가 그 나라에 참여를 해야 되겠다. 상당히 계산적이고 세상적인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자기가 섬기던 이스보셋이라는 그 왕을 죽여다가 죽인 것에서 끝나지 않고 목을 베어서 그것을 가지고 급히 남쪽으로 내려와서 이 다윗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 다윗에게 이 말을 했는데요. 우리 함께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팔 절입니다. 시작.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충성을 맹세하면서 머리를 갖다 바칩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 다윗이었다면 어떻겠습니까? 이런 겁니다. 어차피 저 위의 나라를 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이 나라가 통일이 안 되는데 어, 성가신 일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 굉장히 고달픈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갑자기 해결해 준 거예요. 이 두 사람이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머리를 갖고 와서 바치고, 더 중요한 건 어떻겠습니까? 여기 이래요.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갚으셨다. 한마디로 지금 어, 다윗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 다윗에게 명분까지 세워주는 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윗은 이것을 그냥 앉아서 그래 잘했다라든가 아무 말 없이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자연적으로 지금 이 이스라엘이 하나로 통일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쉬운 길이었어요. 어, 뿐만 아니라 다윗의 인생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의 인생에 정말 자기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십 년을 도망을 다니고 도피 생활을 하고 망명 생활을 했단 말입니다. 그 당사자, 자신을 몇 번이라도 죽일 듯이 달려드는 그 당사자가 다름 아닌 사울이었어요. 근데 그 사울과 그 사울의 가족을 이렇게 어, 징계하고 그 징계한 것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 얼마나 속을 박박 어, 시원하게 긁어주는 이야기겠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을 괴롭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정말 어, 힘들게 만드는 누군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와서 야, 그 사람이 망했대. 쫄딱 망했다. 야, 너 좋겠다. 너의 원수를 하나님이 갚아주셨어. 이러고 아마 여러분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쳐봐요. 속으로는 얼마나 기쁠까요? 그래. 아이고, 잘 됐다. 그냥 내가 이때까지 내가 참아온 게 어딘데 그놈은 좀 망했어야 돼. 어, 이제 하나님이 정말 이 원수를 갚아주셨구나 하면서 내심 어, 뭐 통쾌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 통쾌한 말, 기쁜 말, 그리고 자동적으로 쉽게 이스라엘을 통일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다윗은 전혀 반대의 모습으로 행하게 됩니다. 그냥 앉아서 다 만들어 놓은 그 밥그릇을 들고 떠먹으면 될 일을 어, 지금 다윗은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을 하게 되어요. 우리 함께 예, 우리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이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어, 지금 그들에게 전공을 세우기 위해서 온 그 두 장수를 어, 뭐 공을 치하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눈 감아 죽이는커녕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려요. 그냥 죽이는 것도 아니고 잔인한 모습으로 죽여버리는데, 죽인 후에 손발을 잘라갖고 한마디로 헤브론 못가에다가 게시를 해놓습니다. 효시죠. 효수죠. 효수를 해놓고는 어떻게 합니까? 어, 이러한 일을 한 이 사람들을 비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다윗은 어, 오히려 기뻐할 일을 분노했고, 분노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자기의 분노를 공표하는 뭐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왜 다윗은 그냥 이것을 그냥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그것을 통쾌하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분개했을까? 어, 자기를 괴롭히던 원수의 자손들이 어, 이렇게 한꺼번에 무너질 뿐만 아니라 어, 자신을 이렇게 앞으로 평탄한 길을 만들어주는 이 일에 왜 이, 어, 다윗은 전혀 예상치 못한 어, 화를 내고 어떻게 보면 잔인하게 죽이기까지 하고 뭐 이런 일을 했을까? 이에 대해서 어, 다윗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어, 다윗은 어, 이미 어, 왕이었기 때문이에요. 왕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공적인 삶이 사적인 삶보다 더 중요한 삶입니다. 왜냐하면 왕의 행동 하나하나, 왕의 말 하나하나가 어, 전체 공동체의 이익과 유익을 좌우하기 때문이죠. 아, 뭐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지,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지라고 우리가 그냥 집어넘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리더나 왕은 다릅니다. 어, 리더나 왕의 말 한마디가 어떤 사람에게는 뭐 개구리 연못에 던지는 돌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이 다윗은 먼저 자기의 복수의 감정보다는 공동체에게 미칠 영향을 받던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이 죽인 거, 죽여서 다, 어, 가져온 뭐 이런 것을 내가 개인적으로 통쾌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나라에 가져올 파문, 어, 자기의 상대자였던 아무리 어, 적수였던 그 사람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 어, 무자비한 죽음과 굉장히 이러한 불의한 죽음이 계속 나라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면 앞으로 이 나라의 기틀은 누가 세우겠느냐 생각한 거죠. 그래서 공적인 감정, 공적인 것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에 이 다윗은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의롭게 상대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어, 이 전체적인 의미를 봐서도 지금 암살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가지고 있는 게 뭐 나라를 위해서 정치적인 의미가 어떻든 저떻든 간에 암살을 하고 자기가 섬기던 왕을 이렇게 해한 것은 그 자체로 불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왕이 되고 또한 공의의 깃발을 들어야 되는 다윗은 어떻게 해요? 여기에 대한 정확한 시비를 가리게 되는 거죠. 사적 감정을 배제했을 뿐만 아니라 공적인 의가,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길 원했기 때문에 다윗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결론을 내리고 재판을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참 제 자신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뭐냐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얼마나 듣고 싶은 얘기일까요? 이 얘기가. 아유, 당신 괴롭혔던 그 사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 어, 아주 그냥 혼쭐이 났어. 아주 망했어. 이 얘기를 얼마나 듣고 싶었습니까, 우리가? 어, 이것을 어, 듣고 싶을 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인생을 투자하기도 하죠. 뭐 예를 들어서 사울과 같은 사람은 자기에게 해가 될 수 있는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전생애를 다 투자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상황에서 우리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볼 때 다윗이 이것을 받아들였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 다윗은요, 한마디로 이런 거예요. 야, 저 사람이 큰 사람은 아니구나. 두 번째, 저 사람은 정말 다, 사울을 미워했구나.
저 사람이 나중에 왕이 되면은 뭐 베냐민 지파고 자기한테 어, 해가 되면 다 이렇게 해버리겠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면 나라가 뒤죽박죽이 될 수 있는 상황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뭐 복수의 감정이나 우리의 억울한 마음이 있긴 하지만 그것에 대한 수많은 유혹들을 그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너져 버려요. 삶이 엉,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잘 생각해보면 어, 이러한 말들을 구별해내는 것, 이러한 말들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를 발견해내는 것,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기준 위에서 자신의 삶을 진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바른 기독교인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옳은 것은 옳은 것이고 그른 것은 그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 옳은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세운 것이 그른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을 우리의 마음속에 어떻게 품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인데요. 사단은 하지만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이러한 충동질을 해댄다. 어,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비집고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분노와 복수의 감정을 비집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옳지 못한 생각을 계속적으로 비집고 파고 들어오죠. 내가 이렇게 다 했어. 넌 그냥 받기만 해. 어, 이거는 뭐 그냥 불편한 게 아니야. 눈 한번 질끈 감어. 얼마나 통쾌하니. 이 말에 어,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 사탄이 얼마나 우리를 붙잡고 힘들게 하는지요. 그런데 눈앞의 것만 생각을 하면 넘어갈 수 있겠지만 그 다음의 것을 생각하고 뿐만 아니라 제일 중요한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절대로 이러한 잘못된 기준에 넘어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다윗은 이 모든 것이 결론적으로 왕이 되기 위한 일종의 테스트였고요. 그 테스트에 다윗은 그것을 정확하게 넘을 수 있었고요. 그 정확하게 넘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다윗의 마음에 이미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기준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교회들이 많이 무너지고 교회들이 여러 가지로 어, 망가지는 이유가 뭡니까? 겉으로는 뭐 예수교라고 써놓고는 예수님의 자리는 참 요밖에 안 되고 세상의 자리가 이만큼 되고, 어, 겉으로는 교회라고 써놓고는 세상과 별반 다를 거 없는 가치를 가지고 돈 되고 유익되고 자기의 욕심을 채워줄 야망을 위해서 지금 교회들이 달려가고 있으니 어, 교회가 계속적으로 사회 속에서 욕을 먹고 사회 속에서 계속적으로 핍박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는요, 어, 우리가 무엇을 택하면 이익이냐, 무엇을 택하면 유익이냐, 무엇이 통쾌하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느냐, 무엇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옳은 길인가를 따지고 걷는 사람들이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의 갈 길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와 같은 다윗과 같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세워가기 원하신다. 예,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어, 한 발 더 보시고 또 하나님을 보셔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어진 많은 선택의 기로 속에서 주님의 의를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